덮치는 걸 더 좋아할 것 같은 여자가 이상형이라고요? 아, 그러면 제가 이상형이 맞네요. 네. 내가 덮치는 걸 좋아하죠. 잘, 잘 덮쳐요. 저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변태다, 변태.
먼저 올라가요. 엄홍길이 누구예요? 엄홍길이 누구예요?
엄홍길 등, 그 등산하시는 분. 우리나라 산악 일 등.
아, 야, 너는 생각보다 되게 똑똑하다. 보기에는 별로 똑똑해 보이지 않거든, 솔직히 네가.
똑똑하다기보단 지식이 많죠.
어, 지식 되게 많네. 우와, 난 엄홍길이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아, 산악 잘하는 사람.
네, 티비에도 많이 나오시잖아요. 에베레스트 산 갔다 오시고.
아, 나 티비 안 보거든.
그거 에베, 에베, 에베레스트인가? 그거 영화.
응.
그게 엄홍길 그, 그, 그분 얘기 아닌가? 그게?
아, 에베레스트 영화 봤냐?
네, 저 봤죠?
나도 봤지.
황정민 나오는 거.
어, 어떤 남자랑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보긴 봤어. 저는 좀 백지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음, 인정.
근데 백지인데 지우개로 고- 졸라 잘 지워 또 심지어.
음. 그냥 뒤돌아서면 모르잖아요, 근데.
어, 뒤돌아서면 잊어버.
음.
야, 에베레스트가 아니고 히말라야래.
가, 같은 거예요. 같은 맥락.
아, 같은 맥락? 어.
아, 아니지. 다른가?
아무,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게 에베레스트 산, 에베레스트 산 아닌가?
아무튼 틀리대잖아, 산이.
아닌가?
야, 너는 어?
아,
야, 소희 탄 거하고 다른 여자 탄 거하고 틀리잖아, 맞잖아.
아, 아닌가? 에베레스트 산은 유럽인가? 히말라야는 중국 밑에잖아요.
그걸 내가 알면 리니지 방송 하겠냐고. 어디 있는지 알면은.
그래, 그래.
히말라야가 중국 밑에야?
히말라야 중국 밑에 일걸요?
그럼 에베레스트, 그럼 에베레스트는
중국 그, 그 에베레스트 산은 그 스위스 그쪽 아닌가?
스위스라고? 남자분 왜 이렇게 무식하냐는데? <laughs> 아, 방금 전까지 똑똑하다 그랬는데 갑자기 무식이 돼버렸네.
아, 맞네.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제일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맞네.
맞대요. 아, 히말라야 산에 있는 제일 높은 데가 에베레스트야?
네. 그 산맥에 있는 가장 높은 산.
야, 야, 히말라야 등반한 사람 많지?
네네네.
그럼 에베레스트도 등반한 사람 있어?
있죠.
아, 있어?
그 엄홍길이라는 분도 해- 그 에베레스트 산 저거 등반했다니까요.
엄홍길 히말라야잖아.
히말라야에 있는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가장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라고요.
그래, 그, 네,
산맥은 있잖아요. 산맥은 하나의 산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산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그 산맥에.
네.
네. 엄청 크죠.
아니, 그러니까 엄홍길은 히말라야를 올라간 거야.
에베레스트 히말라야를 정복하려면 에베레스트 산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야 돼요.
아, 그럼 에베레스트를 올라간 거야?
네. 네네네네.
그럼 히말라야는 왜 영화가 히말라야야?
그 히말라야 산맥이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니, 영화 제목을 에베레스트로 해야지. 왜 히말라야로 했어?
엄홍길이한테 내가 따지고 올게, 가서.
<laughs> 아니, 아니, 에베레스트 산이래잖아.
엄홍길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히말라야 산이 아니고 히말라야 산맥이래잖아. 야, 그럼 에베레스트까지는 못 올라갔네. 히말라야까지 밖에 애가 못 올라갔네.
에베레, 에베레스트 산을 한국인 최초로 저, 그, 올라간 사람이 엄홍길일걸요?
아, 야, 그러면 영화는 왜 에베레스트까지 올라간 거 안 찍고 히말라야까지 올라간 거 찍었어?
히말라야까지 올라간 게 아니라 히말라야는 못 가요, 걸어서. 산맥이 거의 한 나라만 해요, 나라. 우리나라보다 커요, 산맥이.
히말라야가 십사 좌봉 중에 하나가 에베레스트라고?
산맥이. 네.
아!
히말라야 그 산맥 안에 있는 산이 에베레스트라고요. <laughs>
아, 야, 나 뭔 줄 알았어. 히말라야가 한국이고 에베레스트는 광주광역시나 인천광역시라는 거지? 아, 나 뭔 줄 알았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디코 대답해주는 친구 착하네. <laughs> 아니, 뭐가 착해요, 이 새끼가.
어우, 진짜 막.
아, 아, 나 뭔 줄 알았어. 어.
어, 이제 이해했죠?
나 이해했어야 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히말라야 산이 아니고 그냥 히말라야네. 어.
그렇죠, 그렇죠. 에베레스트 산 자체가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거니까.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그 히말라야 그 있잖아. 그 영화 보면은 그 올라간 산이 히말라야가 아니고 에베레스트네?
그 산을, 에베레스트 산을 얘기를, 영화를 주제로 한 거죠?
그치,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를 꼭대기 올라간 걸 주제로 한 거네?
예. 네네네. 올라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응, 응, 아.
악산이니까.
그걸 가르쳐주면 되지. 내가 모르면은 그래. 뭐 화를 내고 그래요.
아, 네. 아, 화 안 냈어요. 근데 하도 말을 많이 하는데 잘 못 알아들어서.
아, 갈 일은 없지. 나는 절대 안 가지. 난 돈 준다고도 안 가지. 추워, 추워, 추운 거 싫어.